자, 한화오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월 십일 금요일 한화오션 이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 분석, 재료 분석, 수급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신다라면 많은 분들이 시청할 수 있도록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화오션 이 종목 알아볼 텐데요. 금일 한화오션이 육십일선 터치하기 직전까지 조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러면서 바로 밑꼬리가 달렸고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까지 하락했던 주가가 다시 마이너스 일 점 오이 퍼센트까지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흐름으로 보시면 돼요. 실제로 지금 이 라인에서 이십일선 하단 구간에서 많은 개인분들의 공포감을 자극을 하면서 매도 물량을 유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조정은 가짜 하락으로 보시면 되는데, 하지만 이런 하락으로 인해서 개인들이 매도 물량을 쏟아내죠. 그 물량을 세력들이 싹 받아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구간은 오히려 매력적인 구간으로 실제로 한화오션의 주도 세력은 기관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 기관들이 지금 구간에서 엄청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연휴 시작 전에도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 지금 구간에서 마지막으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면서 육십일선 터치하기 전에 반등을 하는 모습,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구간에 여러분들 아무리 많은 개인분들이 매도를 해도요, 지금 구간에서는 매도가 아니라 오히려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텐데, 이 기회인 이유까지 말씀드릴게요. 실제로 국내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섹터, 바로 조선업종입니다. 하지만 조선업종의 가장 강력한 대장주가 있죠. 그 대장주가 바로 한화오션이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로 강한 상승 파동이 나온 시점이 있죠. 이때부터 추세는 완벽하게 시작이 되었고, 이때부터 추세 전환의 시작점으로 보시면 되는데, 그 이후로도 매물 소화 과정이 존재를 했죠. 하지만 이 매물 소화 과정에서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지만 결국 이 눌림목 구간은 엄청난 기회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중요한 건 이 눌림목이 형, 형성이 됐을 때 쌍바닥이 만들어졌고요. 그러고 나서 강한 파동이 나왔죠. 그리고 오십이 주 신고가 십이만 육천오백 원 달성을 했는데, 그리고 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저점과 고점 추세를 높이면서 어떻게 됐나요? 지금 쌍바닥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마지막으로 밑꼬리가 달리면서 개인들 매도 물량을 유도하는데 그 물량을 세력들이 싹 받아낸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실질적으로 이 한화오션의 실적이 이십사 년도부터 흑자 전환을 했고 이십오 년도부터 엄청난 수주 계약을 토대로 실적이 엄청나게 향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제 앞으로 그동안의 적자가 흑자로 전환되면서 엄청난 수주 공급 계약이 터지는데 지금 실제로 브이엘씨씨 원유 운반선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글로벌 일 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공급 물량이 그만큼 지금 엄청난 실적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 일 차 파동이 미국의 군함 수주에 관한 그 기대감으로 올랐다면 이 이 차 파동은요, 여러분들 추세가 완벽하게 전환되고 있고 쌍바닥이 만들어지면서 실적 기대감으로 정말 너무나도 좋은 흐름이 나타날 걸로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기대감이 아니라 실질적인 실적으로 인해서 파동이 나올 수 있는데 그 파동이 나오기 이전에 많은 개인분들을 이 라인에서 털고 가겠다는 거죠. 그러면 기관들이 실제로 오늘 같은 경우에 어디 창구에서 매수가 들어왔냐면 바로 삼성증권에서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이 한화오션, 삼성증권에서 한 번의 매도 없이 꾸준하게 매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누적 순매수가 칠만 구천 주, 이렇게 야금야금 지금 보시면 거래대금이 줄었죠. 이 거래대금 줄은 시점에서 기관과 외국인 세력들이 매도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매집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앞으로 정말 큰 흐름이 나타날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 이전에 월봉을 보면요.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지금 이 조선 섹터가 강세장이 왔을 땐 정말 엄청난 파동이 나왔었죠. 이때 보시면 이십 년 전입니다. 근데 최고점 이십팔만 팔천칠백삼십 원 돌파하고 나서 어땠나요? 여러분들 그동안에 이십 년 동안 십오 년 동안의 조정을 받고 그리고 나서 십 년 동안의 횡보를 했습니다. 이 횡보 기간이 실질적인 매집 구간으로 보시면 되고 그러면서 지금 역사적인 거래량이 터지고 있어요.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지금 추세 전환이 완벽하게 시작이 되면서 고개를 들었죠. 근데 이 고개를 들은 시점이 정말 유일하게 미국의 군함 건조 시장 마스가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는 시점이라는 거고, 미국의 군함 시장이 미국의 군함 시장을 많이 쇠퇴했기 때문에 결국 K조선과 동맹을 맺어야 되는데 그 기업이 바로 한화오션이다. 실질적으로 필리 조선소를 인수합병한 회사가 바로 한화그룹이고요. 이거를 한화시스템이 육십 퍼센트, 한화오션이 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완벽하게 인수합병했는데 미국 상원 의원까지 필리 조선소에 방문을 했죠. 그리고 해군성 장관인 존 필린 장관도 거제 사업장에 한화오션을 방문해서 김동관 부회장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협력을 요청하러 방문을 한 거죠. 그러면 어떤 협력이냐? 바로 미국의 군함과 이 엠알오 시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시장으로 인해서 마스가 프로젝트의 가장 큰 수혜주가 한화오션이 될 거고, 그러면 이런 파동 뒤에서 이제 고개를 들었잖아요. 그런데 개인들은 물량을 털리고 있죠. 거기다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앞으로 역사적인 최고점, 정말 이거를 신고가를 달성하는 좋은 흐름이 나타날 것도 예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구간에 여러분들 매도가 아니라 오히려 기회를 만들어 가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실적으로 이제 파동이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같이 한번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에스케이증권이 한화오션, 엘엔지씨 중심 고선가 건조 비중 확대가 되면서 목표가를 이십 퍼센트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엘엔지씨 중심의 고선가 건조 비중 확대가 예정됨에 따라 상선 부문의 이익 개선 기조는 유지될 것으로 예상을 했고, 투자 의견 매수, 목표 주가는 이십 퍼센트 상향한 십사만 사천 원을 제시를 했습니다. 올해 상선 수주가 엘엔지씨 오 척, 컨테이너선 십삼 척, 탱커 십삼 척, 쇄빙연구선 일 척으로 총 육십일 점 삼억 불을 달성을 했습니다. 엄청난 실적을 내고 있고, 실질적으로 표를 보면요, 여러분들 영업이익이 그리고 매출액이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실제로 이십사 년에 흑자 전환을 했고요. 이십오 년도에는 엄청난 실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육 년, 이십칠 년도 점진적으로 상승하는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실적 추이 전망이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 거기다 더해서 약 육십조 원 규모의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의 shortlist로 팀 코리아와 독일 티케이엠에스가 선정되면서 치열한 이 파전을 예상하고 있는데, 한 연구원은 납기 측면에서 우위에 더해 기존 캐나다 노후 잠수함의 엠알오를 담당하고 있는 밥콕 캐나다와 씨피에스피 독점 현역 지원 협업 계약을 체결하면서 이전 대비 수주 가능성 매우 높기에 특수선 부문에서 장기적인 수출 물량 증가에 따른 topline 및 이익 성장을 기대할 수 있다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납기 측면에서 완벽하게 지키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를 한화그룹과 에이치디 현대그룹, 그래서 같이 one team을 이루어서 맺어질 걸로 보고 있죠. 최종 결성에 결국 승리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결 매출액이 삼조 천칠백삼십구억 원, 전년 동기 대비 십칠 점 사 퍼센트가 올랐고 영업이익은 삼천삼백육억 원, 천백구십이 퍼센트가 상승하는 거를 예상하고 있죠. 그만큼 지금 엄청난 실적을 만들어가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한화오션이 올해만 십삼 척, 원유 운반선 압도적 일 위, 실제로 전세계 공급 물량 약 이십 퍼센트 건조하면서 제작기법 차별화와 명가 위상을 확보했고 전세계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엄청난 실적이 기대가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미국의 군함시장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는 한화오션이다. 그래서 마스가 수혜 기대하고 있고, 실제로 미국의 한화그룹이 필리 조선소를 인수합병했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로 인해서 미국의 군함시장 팔십 퍼센트가 군함인데 이 군함시장을 싹 쓸어가는 게 바로 한화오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군함시장을 일 년 동안 하는 게 아니라 삼십 년 동안 건조하기 때문에 정말 오래도록 장기적인 성과가 예상되는 부분이죠. 그만큼 지금 구간에서 많은 개인분들이 굳이 공포감에 매도할 필요가 없고 제 방송 보시는 분들만큼은 매도가 아닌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는데 이런 기회들을 여러분도 혼자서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같이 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건데요. 저점 매수 타이밍, 고점 매도 타이밍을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요. 그래서 저와 함께 실시간 대응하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오션 대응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께는 제가 소통방 입장해 드릴 거예요. 소통방에서 조선 섹터 대장주인 한화오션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고 있지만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 이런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됐을 땐 고점 매도를, 이런 저점 라인이 포착이 됐을 때는 저점 매수를, 이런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을 여러분도 혼자 하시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같이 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예요. 이 모든 대응이 무료예요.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실시간 대응 통해서 가장 중요한 게 저에 대한 실력 검증까지 완벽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소통방에 참여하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오션 대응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 방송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이 선물은 세력에게 어렵게 정보 입수된 종목으로 대형 세력 매집주를 드릴 건데 현재 저점에 매수하고 있는데요. 이 구간에서 두 번의 매집이 완벽하게 포착이 되었습니다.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고 이 재료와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기업이에요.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건데 선물 드리기에 앞서서 이 매집주가 어떤 종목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한국첨단소재라는 기업인데요. 일전에 진행했던 매집주로 이 기간 동안에 삼 개월 동안 횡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중요한 건 횡보하는 기간 동안 크고 작은 매집이 두 번이 포착이 됐고 그런 이후로 추가적으로 횡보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 구간이 바로 매집 구간이었는데 이때 매집 구간 때 주가는 천칠백 원이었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었고요. 바로 양자 컴퓨터 대장주였어요. 이 재료와 그리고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됐는데 이 재료가 노출이 되면서 매집 구간이었던 주가부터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죠. 점상한가로 오르면서 최고가 만 천육백칠십 원까지 급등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오는 종목이 바로 매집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번에 매집주도 저점에 매수하고 있는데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거예요. 그래서 무료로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인 매집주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매집이 완벽하게 포착이 된 종목인데요. 강력한 상승 파동 예상되는 종목으로 지지라인 체크가 됐고 바닥이 잡힌 종목입니다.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 이상 예상되는 종목으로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어요. 이 재료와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엄청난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기업이고 이 기업이 엄청난 게요. 시가총액이 오천억인데 영업이익률이 십일 퍼센트 넘어가는 역대급 저평가 기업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바닥을 찍었고요. 그러고 나서 저점 추세를 높였죠. 그런 이후에 추가적인 횡보 구간이 있는데 이 횡보 구간이 앞선 종목과 같이 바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들의 매집 구간으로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 재료와 그리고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기업이죠. 이 매집 구간에서 지지라인 체크가 되면서 바닥까지 확인이 됐고요. 이 재료가 노출이 되면서 이 정도 이상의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기업입니다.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건데요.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게 매집봉이 두 번이 떴어요. 근데 이 매집봉이 뜨면서 엄청난 거래대금이 동반을 했는데 시가총액이 오천억입니다. 근데 이 오천억을 넘어서는 거래대금이 이 두 번으로 터진 거고요.
그렇다는 건 세력들이 물량을 완벽히 장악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 이후에 추가적으로 횡보 구간이 있는데 이 횡보 구간이 바로 매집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지라인 체크가 되면서 바닥까지 확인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 재료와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기업이죠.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거고요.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는 만큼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매수하신 분들과 관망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두 분들 모두 다 저에 대한 실력 검증은 완벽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꼭 받아가시면 좋겠고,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삼이공삼 칠육칠칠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께 선물 드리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